아, 괜찮아. 같이 와. 이사 안 오는 게 더 이상해. <laughs> 오세요. 그래, 가라. 이따가 만나.
그럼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진짜 쾌청한 가을 날씨.
날씨 요정 지춘희. <laughs>
날씨 요정이야 정말. 저번 주까지 그렇게 비가 많이 오더니.
그러니까요. 선생님 잘 주무셨어요?
저는 모기 때문에 모기랑 싸우느라 잠을 설쳤습니다. 전쟁을 벌이느라고 자다가 깨서 박멸하고 잤습니다. <laughs>
<laughs> 선생님 매일 루틴이 있으시죠?
있죠. 오늘 아침에 조금 일어나서 요가를 조금 하고 오늘 위해서 체력 관리를 좀 하고 아침 간단하게 하고 그러고 나왔지.
<laughs> 아침 뭐 드세요, 선생님?
계란 두 알?
아, 그거만 딱 드세요?
아니, <laughs> 당근, 뭐 양배추 뭐 이런 거 갈아서도 먹고 라즈베리, 뭐 블랙베리, 블루베리 해갖고 베리 종류만 모아서 주스 간단하게 한 컵 먹고 주로 마시는 쪽을 많이 하네.
갈아서 드시고?
사과 반쪽 먹고 또 은행도 구워 먹고 마도 좀 먹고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를 아침에 진수성찬. <laughs>
아침을 많이 드세요, 선생님?
많이, 그게 많아요. 양이 생각보다 가짓수가 많잖아.
네네.
그러니까 많이 먹는 거지.
늘 궁금했거든요. 선생님은 무엇을 드실까? 무엇을 드시기에 이렇게 건강하실까?
아침 잘 먹어요. 잘 먹고 뭐 아침에 탄수화물은 안 먹지만 그 외 것은 다 먹는 것 같아요.
아, 탄수화물은 원래 잘 안 드시고요?
아니요, 아주 좋아해요. 절제하는 거지. <laughs>
선생님 빵도 직접 만드시잖아요.
빵 만드는 거 참 좋아하고. 혼자 있으면 밥 안 먹을 것 같아서.
왜요? 저 밥 너무 잘 먹어요.
와.
다행이다.
아, 로프.
그냥 건강한 빵이니까.
네. 선생님 직접 만드셨죠?
만든 거야, 만든 거야.
아.
선생님이 또
아.
아니,
제과 제빵 장인이세요.
주말에 구워서 내가 현모 하나 줘야지 그러고 갖고 나왔어.
와.
빵 너무 만들어서 뼈가 여기 튀어나올 정도로 만들어서 요새 조금 쉬고 있어요. 조금 덜 먹으려고.
아.
그래서 빵 배달을 해주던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손이 아프다 그러니까 말은 못하고 기다리고 있겠죠, 속으로.
네네. 선생님 빵 배달은 누구한테 알려주시나요?
뭐 딸 같은 배우 있고 그다음에 식구들, 비서나 뭐 직원도 혼자 있는 친구들 이렇게 나눠 먹고 하죠.
네. 네네네. 아.
부엌에서 그 빵 굽는 그 냄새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런 것들이 되게 생활에 행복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팬데믹 시작할 때 시작이 됐어요.
네네. 향이 너무 좋죠.
그게 정말 쉬지 않고 정말 빵 공장처럼 <laughs> 몇 년을 코 박고 빵을 구웠어요.
<laughs>
구울 수 있는 빵을 아마 다 구워본 것 같아요.
네. <laughs> 아니, 디자이너 이러면 옷만 하실 것 같은데 선생님은 옷도 하시고 아파트 인테리어도 하셨더라고요.
옛날에 했죠.
그다음에 예술가들하고 콜라보도 많이 하시고 계속 이렇게 뭔가를 도전하고 계시는 것 같던데.
아, 네. 만드는 일은 좋아요. 뭔가 바꾸는 일, 만들거나 바꾸는 일이 좋아요. 뭐 요즘에는 뭐 너무나 이게 열린 세상이고 정보가 많아서 다 각기 알아서 잘하는 시대가 온 것 같은데 예전엔 그러지 않았거든요.
네.
굉장히 닫혀 있었고 아는 사람만 알고 모르는 사람 몰랐기 때문에 거의 계몽하는 기분으로 제가 아는 거는 많이 알려주려고 노력했죠.
<laughs> 선생님이 디자이너의 1세대라고 말씀할 수 있나요?
1세대는 사실 노란호 선생님이시고 그 이후에 또 여러 선생님들이 계셨고 그 당시에 기성복 붐이 처음 부틱 기성복 붐이 좀 일어서 트루아조, 신태옥, 이신우 이렇게 있었고 그 중에 하나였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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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로아죠? 이신우 선생. 일반 대중들이 제일 많이 알고 있는 앙드레 김 선생님하고.
앙드레 김 선생님도 계셨죠. 근데 앙드레 김 선생님은 기성복은 아니었었으니까 조금 다른 필드로 보죠.
아, 네네. 아, 누가 어떤 표현을 썼던데 돌풍처럼 선생님이 나타나셨다고.
그랬는데 제가 전부 잘 모르니까 윈도우를 보고 이신우 선생님 지나시면서 젊은 아이가 하는 것처럼은 안 보였나 봐요.
네.
그래서 뭔가 이렇게 완성도가 있거나 이렇게 조금 그런 것들이 보였는지 조금 나이가 있는 사람이 하는 줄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럼 명동에서 그때 미스지 컬렉션을 하실 때 거기 주변이 전부 다 패션의 거리 아니었어요?
패션의 거리였는데 코스모스 백화점인가 아니 무슨 백화점이 있었어요. 그 기억이 잘 안 나요. 그 안에 샵들이 있었고 밖에 있었던 분들은 크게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거기서 미스지 컬렉션이 이렇게 막 유명해지기 시작을 했었나요?
저는 못 모르고 해가지고 그냥 뭐 끝나고 나니까 재고 몇 벌 한 시즌 하니까 나서.
네네. 처음 열자마자요?
열자마자.
와.
그래서 쇼도 하고 뭐 또 그 배우들도 찾아오고 사고 뭐 이래가지고 그렇게 알려지기 시작했지 뭐를 이렇게 해서 유명해지겠다라든가 막 계획적이거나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냥 한 해 한 해 열심히 살다 보니까
그냥 만들고 또 만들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때 그 시절에는 선생님 그 의상을 사랑한 배우들이 누가 있으셨어요?
저 황신혜, 최명길, 강수연, 나영희 뭐 이렇게 해갖고 많았죠.
아.
차화영 같은 경우는 사랑과 야망이 몇 년도인지 모르겠는데 저희 윈도우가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그 너무 드라마가 인기여갖고 사람들이 많이 몰렸던 기억도 있어요.
차화연 씨 보려고? <laughs> 저는 선생님 딱 알게 됐는 게 청담동 며느리 룩의 창시자라는 말을.
아니요, 아니요. 처음에 그런 말을 만들어서 기자들이 붙였는데 제가 의도한 건 아니고
네. 네. <laughs>
청춘의 덫 때문에 많이 더 사람들이 알아지긴 했죠. 그 드라마가 워낙 유명했으니까. 뭐 이영애 씨 불꽃이었나?
네, 불꽃.
그것도 그랬고 하여튼 옛날에는 알려질 수 있는 것들이 그런 드라마나 영화였으니까, 영화보단 드라마였으니까 그런 것들에서 많이 알려졌죠, 나중에.
드라마에 나오는 의상을 보통은 요즘은 스타일리스트들이 갖다 주는데 그때는 같이 그 드라마 전체 의상들을 상의를 하고 그랬었나요?
그럼요. 감독하고 얘기도 많이 하고 저는 그런 일들이 재밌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 속에 섞여서 같이 일을 하는 게 재밌어서 저는 했었고, 그래서 그 그대 안의 블루 이현승 감독이랑 그때부터 친해져서 여태 친분을 유지하고 있죠. <laughs> 드라마는 돌아가신 김종학 감독님이 하고 일을 많이 했어요.
모래시계랑
모래시계 뭐 여명할 때도 하고 많이 했죠. 쭉 같이. 배우에 대해서 느낌도 서로 논의도 하고 그런 것들이 재밌었어요. 그 속에 일원인 것 같아서 저는.
그러다 보니까 배우들이 선생님 의상을 많이 찾게 된.
히트한 작품이 나오기도 하고 하니까 아무래도 영향력이 조금 있었을 것 같아요.
선생님 매년 이렇게 두 번씩 이렇게 패션쇼를 하게 되시는 거죠?
두 번 하는 거지.
SS랑 FW랑.
FW. 초창기에는 그 1년에 두 번씩 하는 컬렉션 개념이 좀 없었고 그 이후에 원칙을 알아서 그때부터 시작한 거.
네네.
처음부터는 뭐 1년에 한 번도 했다, 2년에 한 번도 했다가 그렇게 했죠.
그렇게 쳐도 한 30년은 매년 두 번씩 했었던 거죠.
했지. 매년 두 번씩 했죠. 쉬지 않고.
야, 그러면 사실 1년을 거의 패션쇼 때문에 산다고 해야 되지 않나요?
패션쇼 기간으로 이게 나눠지는 거지. 그러니까 SS, 뭐 FW. 왜냐면 계절을 예전에는 미리 살았죠. 왜냐면 가을 겨울 거 할 때 여름이었고 이런 식이었는데 요즘에는 이게 빨라져 갖고 이제는 지금 여름의 끝자락인데 SS니까 그래도 같은 시간에 같은 옷을 내년 거를 하는 셈이 돼요.
저는 작년부터 선생님 패션쇼를 처음 와봤었거든요. 근데 보면서 저는 무대는 무대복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laughs> 선생님 패션쇼는 늘 입을 수 있는 옷이 무대에 올라가더라고요. 선생님 패션쇼 가고 나서는 아, 난 내년에 저 옷 입어야 되겠다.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게 공감하는 거예요. 관객과 공감하는 거지. 옷을 입는 사람이 보는 거니까 자기가 바라는 옷이 있어야지 재밌잖아요. 입고 싶은 옷이 있는 쇼가 좀 더 다가오지 않을까.
올해는 어떤 옷이에요, 선생님?
올해 지금 내가 광화문에서 길에서 쇼를 하는 건데 어찌 보면은 그 길에서 하는 거는 길에 수많은 사람들이 다니잖아요. 길에 패션이 다 있는 거잖아. 오고 가는 사람 그런 거를 한번 표현하고 싶어서 어떤 한 주제를 놓고 글로 쭉 매끄럽게 가갖고 잘 마무리하는 쇼가 아니라 각양각색 뭐 우후죽순처럼 <laughs> 그렇게 여러 사람이 그 길거리의 표정을 한번 보여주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패션은 이렇게 거리나 생활 속에 있는 거를 조금 더 인지하기를 바라는 거지.
네. 선생님 그래도 이 30년 거의 40년 넘게 이걸 이렇게 계속 유지해 왔다는 게 참 쉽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그냥 해요. 머리 박고. 그냥 앞만 보고 가니까 하지 생각을 하거나 뭐 하면은 꾀도 나고 하죠. 근데 그냥 미련하게 간 게 오늘이 된 거죠.
그래도 노하우라는 게 좀 생기지 않나요, 선생님?
노하우가 깨가 될까 봐 사실은 조금. 그 노하우라는 게 아는 거 아니에요.
네네.
그게 좋은 걸 수도 있고 또 너무 매너리즘에 빠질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네.
잘한다고 까불면 안 돼. <laughs>
<laughs> 지금 벌써 선생님 여기
하고 있네요.
와.
민망하네 보니까. 근데 멋지네요. 세종문화회관도 있고 앞에 경복궁도 있고 이 거리는 정말 아름답고 좋으냐. 제가 오늘 잘할지. 어때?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
우리 쇼를 늘 언제나 멋지게 만들어주는 김소연 대표.
네. 네.
김소연 장군이야. <laughs> 야전 장군, 야전 사령관. 줄 그어봤어 벌써? 안 해봤지?
아니요, 그냥 예, 음악이랑 그 시스템만 맞췄어요.
아유, 좁구나.
안녕하세요. 키울 수가 없어.
행거를 가능한 한 빼내야 되겠다.
네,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스웨터, 니트 나중에 온 거 못 입히더라도 걸칠 건 걸쳐야 되니까 이따 나한테 다 컨펌 받아. 네. 응? 이게 남자 옷이구나.
네.
안녕하세요. 네. 전부 몇 명이야?
진짜로 50명 되는 것 같은데요, 선생님?
50명까지? 피곤하지? 얼굴이 피곤한 얼굴이야. 응?
괜찮아요. 메이크업을 안 해서 그래요.
잠 못 잤지? 잠 못 자서 그래.
메이크업 하면 네, 반짝 떠질 거예요, 네.
반짝? <laughs> 어때, 여기까지 나오니까?
아니 근데 광화문 올 일이 잘 없는데 날씨 좋을 때 나오니까 좋은데요?
이따 해질녘엔 더 낫겠지.
네, 날씨도 좋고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또 같이 해서 좋다, 나는.
저도요. 좋아요.
좋아요. 그래도 있어서 좋아.
네.
붙인 거야? 아, 자른 거야. 너무 뭐 워킹이랑 좋으니까 믿어.
신발이랑 보니까 예뻐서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옷 너무 예뻐요.
오늘 얼굴 또 딴 사람 같다. 너무 예쁘다. 저기만 해줘. 그거 목걸이만 좀 해줘.
네? 아, 네네네네.
목걸이만 해줘.
선생님도 오늘 엄청 아리따.
믿어. 처음 시작 혼자 하는 거야.
와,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리허설 때는 뭘 중점적으로 보시나요?
뭐 잘못된 거 없나? 옷을 잘 입히나?
어떤 걸 보시나? 무엇을 지적하시나?
그 뒤에 마지막 세 벌.
<laughs> 자, 음악 주세요. 영상 주세요.
오늘 되게 되게 예쁘죠? 섹시하게 나와서.
왜 화장 안 했어?
아, 안 했어요. 이제 이거 끝나고 또 가서 말을 해야
나오세요. 나오세요.
앞에 저렇게 맞주름지게 하지 마라. 앞에.
자, 나오세요. 포즈, 포즈.
벨트 허리 좀 올려.
팔자.
저거 목걸이 없니?
있는데 지금 안 들어갔나 봐요. 지금 제가 체크할게요.
나오세요.
이거에 너무 과하다.
얘들아, 웬만하면 가운데로 좀 왔다가 가.
여기에 목걸이를 절로 줘. 이것도 흉해.
너무 내려서 해서 그래요.
아, 너무 흉해. 얘 점매 놓은 거 봐라. 저렇게 점매는 구겨져서 나중에 못 써.
나오세요.
작게 풀어놔봐. 단추 풀어놔봐.
자, 영상 바뀌어야지, 그치? 자, 나오세요.
앞에 제대로 점매.
저기 드론 머리 위로 올려주세요.
가서 그래서 옷 제 위치가 아니야. 이것 좀 하지 말라니까 왜 자꾸 해. 하지 마, 저거.
나오세요.
저거 구불거릴까 봐 내가 저거.
너 아니야, 너 아니야, 너 아니야. 나오세요, 다음.
저 철사 그냥 깨끗하게 펴주세요. 깨끗하게 그냥. 이게 철사인 거 표시나면 안 돼. 절대.
예인이 밝게. 조심해. 네가 속도를 조절해야지. 나와. 조심해. 잠깐만 멈춰주세요.
좀 아픈가 보다.
여기는 안 미끄러워요.
바로
계단 더 붙일게요. 네, 더 붙일게요. 여러 장 붙일게요. 천천히요, 천천히.
자, 갈게요, 계속. 나오세요. 나와. 잠시만요. 잠깐 멈출게요.
제대로 갈아입히네. 저 지금 문제 생긴 것 같은데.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
해보고 걸리면 그냥 잡아.
들고 갈게요. 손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들고 갈게요.
살짝 들어 그냥.
발에서 신발 걸리는구나.
신발이 좀 커 있는 신발 여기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가 걸려요.
마지막에 테이프 감고. 네. 안 돼요. 테이프 감을 시간이 없어서 신발을 테이프 없는 애.
테이프 없는 거 줘라.
없는 애가 없는데 지금.
다 놔줘, 다 놔.
다 나면 다 밟을 거예요. 그 걸려서 넘어질까 봐.
저 두 명만 그래도 저거.
네.
저 됐습니다.
네, 주세요. 할까요? 나오세요. 그냥 완전히 들어 그냥.
기원아 많이 들어.
자, 나오세요.
많이 들어. 걸릴 거야.
완전 많이 들어.
자, 그다음 나오세요.
Hey, baby.
가세요. 그다음 나오세요.
저 자전거 탈 옷들이 아닌데.
네?
자전거 탈 옷들이 아니야.
How's the weather? Say, baby, is that cold better now?
자, 그 다음에 한 번 타서 저 앞으로 갈게요. 앞으로.
원래는 이렇게 볼륨 있는 스커트 면에서 자전거를 휙 타야지 이쁜 건데 이런 게 어울릴 거야, 이런 게. 그리고 하늘색이 하나 있을 거야, 아마. 요거. 이런 게 어울려, 자전거가. 뭐 요거 세 개가 나을 것 같아.
네네, 알겠습니다.
걱정되는 게 있으세요, 선생님?
자전거를 이렇게 길이니까 좀 리드미컬하게 타고 경쾌하게 좀 하고 싶었는데 그게 좀 덜 살아서 옷을 지금 바꿔보는 거야.
네. 네네. 아, 옷을 바꿔보신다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좀 폭도 좀 있고 해야지 너무 아까는 타이트해서 자전거 탈 옷은 아니었던 거야.
현장에서 이렇게 바꾸는 것도 많으신가요?
아, 이거는 연출의 일부니까 뭐 그거는.
그게 아니다 싶으면 바로바로 현장에서 바꾸시는.
아, 그럼. 없애기도 해.
옷을 없애기도 해요.
지금 없애고 싶은 옷이 있는데 그냥 참고 있는 거야.
<laughs>
<laughs>
왜 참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저 모델은 한 벌밖에 못 입어. 그래서 그냥 잘 입은 사람도 있고 또 덜 입은 사람도 있듯이 그렇게 내버려 두는 거야.
네. <laughs> 연륜이 많은 모델들은 걷는 것부터 쫙 다른데.
너무 여유롭지.
<laughs> 근데 여기 지금 신인 모델들도 많이 쓰셨잖아요. 그러다 보면 약간 걱정되는 부분도 있으시지 않아요?
아니, 걱정 안. 왜냐면 신인이라는 게 어리잖아. 젊은 사람은 조금 서툴러도 되지. 굳이 노련할 필요 없지. 그게 더 그 사람들의 장점인데. 쇼 진행이나 이런 것들은 훨씬 고급지고 좋을 수는 있으나 또 날 것 같은 생동감은 또 젊은 친구들이 끼어 있어야 약간. 그래서 같이 공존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나는. 그래서 늘 어린 친구도 많이 쓰고 같이 많이 쓰는 편이고.
네.
옷 모델이 시장이 두터워지고 넓어지려면 디자이너가 또 많이 입혀야 되는, 또 목도 해야 되는 거지. 그래야 그 친구들이 클 수 있는 거니까 그것도 염두에 두긴 해.
역시. <laughs>
3초. 1, 2, 3.
예쁘다. 아, 귀여워. 귀여워. 예뻐.
오늘을 정말 많이 기다리면서 열심히 워킹 연습했는데요. 너무 영광이고 정말 잘 하고 가겠습니다.
하여튼 지금은 어수선해도 또 이제 쇼가 시작되면 다들 긴장해서 바짝 하면은 또 긴장감이 텐션이 달라지니까 그럴 때는 조금 더 나아지지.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지춘희입니다. 됐고, 너무 열심히 찍는데.
By PDC 안녕하세요. 박경림입니다. 정말 이렇게 너무 좋은 날, 이 가을 하늘을 보면서 지금 미스지콜렉션 지춘희 선생님 쇼에 제가 이렇게 오늘 함께 볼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 지금 제 옆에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명세빈 씨가 함께하고 있어요. <laughs> 유정 씨도 함께하고 있고요. 네, 오늘 이 쇼를 마음껏 즐겨주시고요. 미스지콜렉션 지춘희 선생님 화이팅!
풍성하게 담겨서 여러분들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대됩니다. 감독님 많이 많이 담아주세요. 선생님의 퇴근길 함께 해주세요.
드디어 합니다. 아까 기운 너무 뺐지?
아니에요.
그래도 힘차게.
파이팅 하겠습니다.